더운 계절, 집이나 사무실에서 빠르고 간편하게 얼음을 만들고 싶다면 25년 최신형 포첸 급속냉각 미니 제빙기 PCI M237 정답입니다. 전원을 켜고 단 6에서 8분 만에 투명하고 단단한 얼음이 만들어져 음료를 더욱 시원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콤팩트한 사이즈로 공간 부담 없이 어디에나 설치 가능하며 세련된 화이트톤 디자인이 인테리어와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두 가지 얼음 크기 조절 기능으로 다양한 음료에 맞게 활용할 수 있고 자동 배출 시스템과 스테인리스 코팅으로 위생적이며 청소도 간편합니다. 소음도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부담 없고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자랑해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는 제품입니다. 실제 구매자 후기에서도 처음부터 끝까지 만족스럽다 는 평이 이어져 신뢰할 수 있는 선택임을 입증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